차를 싸게 사는 법 제삼 장 맨 끝을 이용하라. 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제목에 보셨듯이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맨 끝을 이용하라. 그러니까 어떤 맨 끝이냐면요, 시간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 모든 딜이 그렇듯이 필요한 쪽이 좀 조급하고, 아무래도 조급하다 보면 조금은 딜할 때 낮은 자세로 이렇게 갈 수가 있죠. 근데 자동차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큰 차이는 없지만 그 남아있는 시간이 많이 없을 때를 이용을 하면 좀 더 괜찮은 딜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일단 하루를 얘기했을 때는 그 매장이 문을 닫기 한 두세 시간 전, 아니면 한두 시간 전, 한 달을 얘기했을 때는 거의 말일, 말일이 좋아요. 뭐 삼십 일까지 있는 달이면 이십구 일이나 삼십 일 요 정도. 오히려 이십구 일보다 삼십 일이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일 년을 말씀드리면 십이월 말일인데, 근데 사실은 이 부분은 북미 지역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이십 년식 차가 이천이십 년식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심지어 빠르면 이천십구 년 이월 삼월에도 이천이십 년식 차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연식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 해가 넘어간다고 해서 십이월 달에 모든 자동차 값이 이렇게 막 싸지거나 딜이 잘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은 예전보다는 많이 없어졌어요. 오히려 일월 달, 이월 달 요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데일리 하루를 얘기할게요. 하루 같은 경우는 끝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잖아요. 아니면 뭐 친구들 만나서 놀고 싶고 쉬고 싶고 계속 일하고 마지막엔 좀 지치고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차를 사고 싶을 때 사는 사람 쪽에서 그러니까 너무 뭔가를 기대해서 야, 이 차 너무 좋다, 이 차 반드시 살래라는 그런 표현 정도만 하지 않으면 적어도 영업사원이 여러분께 좀 더 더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퇴근 시간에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영업사원이 손님하고 딜을 하고 있으면 세일즈 매니저도 퇴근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이용할 만해요. 물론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나 세일즈 매니저는 상당히 싫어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매일 하는 일이 똑같기 때문에 시간이 딱 되면 문 닫고 집에 가고 싶거든요. 그 부분을 좀 불편하게 할 수 있지만 그 시간을 이용하라 라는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월말이에요. 월말이 왜 중요하냐면 이거는 한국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모든 그 영업소나 dealership이 한 달 기준으로 매출이나 판매 정산을 하잖아요. 그리고 뭐 들어온 돈 나간 돈도 정산을 하고, 그게 월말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영업사원이나 모든 dealership에서 월말까지 차가 얼마 팔렸는지 어떻게 팔렸는지 그 카운터 찍는다고 하는데, 카운터 수가 상당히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 차를 팔아서 남고 안 남고는 그 다음 문제고, 그것까지는 뭐 저희가 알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말일에 가서 딜을 하게 되면 정말 웬만하면 손님이 원하는 가격으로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두 명의 친구가 같은 차를 사려고 어떤 dealership을 갔는데 한 친구는 월 초에 가고 한 친구는 월말에 가면 월말에 간 친구가 좀 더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월말에 그 시간을 이용한다면 좀 더 그 dealership에서 더 적극적으로 차를 판매하려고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시간을 이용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사월 초인데 뭐 사월 말까지 기다려야 되냐? 기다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공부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다른 공부가 아니라 내가 사고자 하는 차가 새 차면 새 차, 중고차면 중고차 어떤 시세가 있어요. 새 차도 dealership마다 내놓는 가격이 다를 수가 있고요. 중고차는 물론 같은 연식의 같은 차라도 약간씩 다릅니다. 그 dealership에서 차를 사갈 때는 어느 금액에서 딱 사가지만 이 친구들이 이 차를 팔려고 내놓을 때는 정말 미세하게 조정을 해요. 옵션에 따라서 다른 dealership은 얼마에 내놨는지 확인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옵션이 좀 더 많으면 약간 더 금액을 살짝 올려서 내놓기도 하고, 아니면 같은 옵션에 옵션이 좀 더 많으면 이 차를 빨리 팔고 싶으면 보통 같은 금액에 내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일리지가 짧은 것도 좀 더 높은 가격으로 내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내가 사고자 하는 차가 정해졌다면 적어도 이 주 정도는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린 그 타이밍보다 이 공부를 잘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정말 아무 공부도 못, 안 하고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세도 정말 모르면 dealership에서는 그 부분을 정말 귀신같이 알아요. 아, 이 손님은 정말 잘 모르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차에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비용을 덧붙일 수 있는 나라, 특히 북미 지역에서는 그 순간을 딱 놓치고 나면 차를 사갖고 왔을 때 어마어마하게 차값이 부풀어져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그 공부를 안 하고 dealership에 막상 딱 가서 딜을 하고자 하면 어쩔 수 없이 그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유도하는 부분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고, 결국은 그 유도하는 바에 의해서 차를 구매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중에 차를 그렇게 구매하게 되면 정말 그 세일즈맨은 물론이고 그 dealership과도 관계가 좀 애매해지고, 근데 그 dealership에는 어찌됐든 그 손님이 왔을 때 손님한테 profit을 많이 남겨야 되는 그런 목표가 있기 때문에 공부하지 않고 가는 손님한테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는 것처럼 해서 차를 좀 더 비싼 가격에도 팔 수 있다라는 게 이 북미 지역의 특징이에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 이 주 동안은 여러 웹사이트를 방문을 해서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오토트레이더라는 사이트도 괜찮고요. 그리고 크레그리스트라는 사이트도 괜찮고, 중고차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마일리지에 이 정도의 옵션이 얼마 정도 하더라라는 그 기준을 갖고 가셔서 영업소에 방문을 해서 딜을 할 때 소위 말하는 눈탱이죠. 눈탱이 맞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공부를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시간은 흘러 흘러 마지막 타이밍으로 가요. 그날의 마지막, 그 달의 마지막. 그래서 그렇게 해서 딜을 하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그렇게 딜을 할 때 디스카운트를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 올리는 게 이렇게 조회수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정말 여러분들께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니까 좀 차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숙지하셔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